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집 근처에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나 놀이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하곤 합니다. 혹시 시의회 차원에서 어린이 놀이공간 확충 방안이나 관련 정책을 논의 중이신지 알고 싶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가장 큰 이슈 중 하나죠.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양육환경 개선 관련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보령시의회 추보라 의원입니다.
저출산 문제는 우리 사회가 직면한 중대한 과제 중 하나죠. 최근 의원님께서 주목할 만한 제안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출산 문제는 단순히 출생률 감소를 넘어 우리 지역 존폐 여부가 걸려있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필수적입니다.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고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공간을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특히 놀이시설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무장애 놀이터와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실내 놀이터까지 포함하여 더 포괄적이고 실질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런 공간은 아이들의 신체적, 정서적 성장뿐만 아니라 부모님께도 더 나은 육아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네, 의원님께서는 보령시의 어린이 놀이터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다고 보시나요?
현재 보령시의 놀이터는 대부분 단조로운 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연령과 발달 수준의 아이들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무장애 놀이터가 부족하고 우천시나 혹한기 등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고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실내 놀이터 역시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족함은 단순히 아이들의 놀이 기회 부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부모님들에게도 육아 스트레스를 가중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모든 아이와 가족이 만족할 수 있는 안전하고 창의적인 놀이공간 조성이 절실하다고 판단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정책의 실현으로 얻어지는 효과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무장애 놀이터와 실내 놀이터를 포함한 놀이공간 확충은 다양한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첫째, 신체적, 정서적 제약 없이 모든 아이가 동등하게 놀이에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둘째, 날씨와 무관하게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실내 공간은 부모님들에게도 육아 부담을 덜어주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셋째, 지역사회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공공공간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아이들의 성장을 돕는 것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유대감 형성과 지역사회 활력을 높이는 데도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보령 시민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보령시민 여러분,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은 모든 세대를 위한 중요한 투자입니다. 무장애 놀이터와 실내 놀이터와 같은 포괄적이고 창의적인 공간은 단순한 놀이를 넘어 모든 아이들에게도 동등한 기회를 제공하고 가족과 지역사회를 더 단단히 연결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보령시의회는 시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모두가 행복한 보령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밝은 미래를 위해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